귀걸이 구멍이 자꾸 막히고 청소하기 어려운 경험 있으신가요? 화려한 귀걸이를 착용하고 싶어도 매번 귀걸이 구멍이 더럽혀져 있어서 이상하게 보이고 심지어 통증까지 느끼는 경우가 많죠. 친구들과 외출할 때마다 귀걸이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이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겪고 있다면 정말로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바디바 이어스틱 피어싱 클리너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귀걸이 구멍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개발된 특별한 도구로 매일 사용해도 부담이 없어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외출 전이나 후에 짧은 시간 내에 귀걸이 구멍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어 귀걸이를 더욱 자주 착용하고 싶어질 거예요. 사용 후에는 귀걸이를 착용했을 때 훨씬 더 편안하고 깨끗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사용 전과 후의 차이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 점 사 점의 높은 별점과 사천오백이십이 개의 리뷰를 기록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 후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고객들의 후기에서 이 제품 덕분에 귀걸이를 더 자주 착용하게 되었다는 긍정적인 피드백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제품으로 여러분도 사용해보세요. 귀걸이 구멍 때문에 걱정이셨던 분이라면 바디바 이어스틱 피어싱 클리너로 편안한 귀걸이 착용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이제 불편함 탈출하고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